물어봤는데 기억이 안 난다 그래가지고 네, 그래서 이게 나만 나만 기- 나만 나만 들렸니?
아, 어, 더 소름인데. 어.
<laughs> 이게 식당 장면이었는데 그 저희 이제 처음 인사하고 다 같이 모이고 뭐 이런 이제 회식하는 장면에서 식당 이제 부엌에 그 부엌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원래는 이렇게 안 보이게 앉아 계셨었어요. 화면에 안 보이게 앉아 계셨는데 계속 이제 뭐 전화도 받으시고 소근소근 되는 소리가 아무래도 이제 촬영장에서 좀 크게 들리잖아요. 그래서 아 저희 너무 시끄럽다, 그 시- 소리를 내면 안 된다 해서 소리를 좀 내지 말아달라 했더니 그 계시는 분들이 다 밖으로 나오셨어요. 답답하시니까. 그래서 다 나오신 줄 알고 있었는데 하다가 이제 저랑 다른 배우분들이 아 이거 너무 시끄러운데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하고 조용히 해달라고 말씀드렸는데 한 분밖에 안 계신 거예요. 근데 저희는 분명 들었거든요, 그 떠드는 소리를. 그래서 한 분밖에 어 여기 저밖에 없어요 라고 이모님이 이렇게 손을 드시면서 일어나셨는데 오디오 감독님께 여쭤봤더니 안 들렸다고 아무 소리도. 근데 저희 진짜 분명 들었거든요. 기억나죠?
어, 지금 솔빈 배우님도 기억이 나신다고.
네, 기억나요, 기억나요. 아, 네, 맞아요. 맞- 딱 맞아요.
네, 그래서 사실 분위기도 밝고 그래서 그냥 무섭지 않게 이렇게 지나가자 이렇게 하고 지나갔는데 이제 저희 숙소가 근처에 이제 리조트에서 머물었는데 거기 이제 각방을 쓰잖아요. 근데 자려고 누웠는데 너무 <laughs> 무서운 거예요. 그 저 혼잔데요 하고 일어나는 그 모습이 <laughs> 너무 무서운 거예요. 네, 그랬던 적이 있었습니다.
아, 네. 이렇게 촬영장에 또 귀신이나 이런 이상한 현상.